응? 저 정도는 아니었는데 오늘은 발도 들기도 하네.
좀 씻어야 돼. 안돼 안돼. 껌 같은 게 붙어 있는데?
껌 붙었다고?
껌 밟은 거야 혹시?
안돼.
불을 켜봐. 좀 어두우니까 밝으면.
응? 아, 눈송 거기 내 자리야. 안 돼. 아, 아.
<laughs> 그래? 그럼 앉아볼까? <laughs>
발 어쩌냐? 어? 부었네.
눈송이 내일 하러 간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파서 어떡해.
어, 사이다 같은 거 마실래?
아, 괜찮아. 고추 다 넣, 넣는다, 이렇게.
예.
소금 후추에다가 닭백숙 국물 살짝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찍어 먹기 훨씬 좋아.
소금 후추에다가 닭백숙 찍어가지고.
어, 국물을 살짝 넣으면은 잘못하면 막 훅 많이 찍히잖아.
음, 음.
이렇게 하면은 항상 원하는 만큼 잘 찍어지지, 부드럽게. 이렇게.
엄마가 원래 백숙 하면은 닭 속에 쌀 빡빡하게 넣어가지고 찹쌀. 그래서 약간 덜 퍼진 약간 오돌오돌한 죽 그게 맛있는데.
아, 엄마 닭죽 진짜 맛있는데.
음, 엄마는 퍼진 죽 싫어해가지고 닭 속에다가 좀 빡빡하게 넣으면 얘들이 음. 비벼봐가지고 쌀이 많이 안 퍼져 적당히 있잖아.
네.
음, 그럴 때가 맛있거든. 오돌오돌하니 쫄깃쫄깃하고.
이거 둘이서 못 먹겠다.
네 사람 모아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양이.
그래, 난 지금 배 하나도 안 부른데.
우리, 우리는 셋, 엄마는 넷.
그래.
나 지금 바- 별로 밥 먹은 느낌이 안 나.
아 그래. 그럼 다 먹어. 엄마는 한, 한 공기 정도만 한 번만 먹으면 안 먹을 것 같아. 삼계탕 하면은 일 인 일 닭 하잖아.
네.
그래서 죽까지 다 먹고 막.
조선시대 밥그릇 봤지? <laughs> 냉면 그릇에 밥 먹는 거 봤지?
그래가지고 그렇게 먹는데 위에 이렇게 올라오게 밑에 한 그릇 위에 한 그릇 이렇게.
고봉 고봉.
음, 고봉밥.
음, 진짜 맛있네. 근데 젓가락 어디 갔지?
젓가락 여기 있어. 거기 새가 하나 꺼 있었어. 그거 먹고 감자전 먹을지 말을지 정하자. <laughs>
음. 근데 감자전은 갈아주니까 엄마가 집에 가서 해줄게.
먹을 거면 지금 빨리 시켜야 되는 거 아이가?
감자 없는데 집에.
그거 사가지고 채칼로 썰어가지고 저, 또 머리 또 올렸어. 너무 천연덕스럽다 무서워.
음. 왜 이렇게 섞이는 걸 좋아한다? 저 볼살 눌리는 거 너무 좋아. My favorite.
귀여워. 진짜 이 집안에 오니까 좀 해라. 어, 쪼시지.
응원 얼마나 해야 돼?